우리 의뢰인이 주는 돈 받아서 우리 직원이 갈 거니까 거기 전달만 해줘라. 그럼 내가 또 건당 뭐 15만 원씩 주겠다 라고 해서 보통 수거책들이 요즘에 엮이게 됩니다. 그러면 이제 그 본질적인, 그러면 내가 정상적으로 알바천국이나 이런 데서 알바를 봤을 때 보이스피싱 이 수거책 알바랑 그냥 정상적인 알바랑 어떻게 구분을 하냐를 보면, 사실 이 대포통장의 주요 목표는 들어온 돈을 보이스피싱한테 전달하는 거지 않습니까? 그래서 통장으로 돈이 들어오든 사람이 가서 돈을 수거하든 어쨌든 현금이라는 남의 돈, 내 돈이 아닌 남의 돈이 내 통장이든 내 손이든 어쨌든 내 수중하로 들어오게 됩니다. 이거를 내가 쓰는 게 아닌 제3자가 쓰게끔 이체를 하든지 아니면 뭐 출금 권한 얘네들한테 줬는데 뽑게 만들든지 내가 현금을 뽑아서 전달을 하든지 이렇게. 그래서 알바를 뭐라고 내용을 포장했는지는 중요하지 않고 핵심 내용에 현금, 내 돈이 아닌 다른 사람의 현금이 내 통장, 내 손, 나를 거쳐서 또 다른 사람한테 간다. 이렇게 되면 무조건 이건 보이스피싱 대포통장으로 엮이는 겁니다. 그래서 나중에 이제 이 유형에 대해서 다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지만, 여기 이 전달책과 수거책은 되게 큰 차이가 있습니다. 여기 천당, 제가 지옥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, 이 수거책은 그냥 바로 실형부터 시작합니다. 얘네들은 절대 실형이 안 나오는데. 그래서 본인은 지금